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김태수 씨가 갑작스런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육십팔 년의 인생을 마감한 그의 마지막 길에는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사십 년간 다닌 회사 동료들부터 동네 상인들까지 모두가 한결같이 그를 좋은 사람이었다고 기억했습니다. 부인 순희 씨는 눈물을 훔치며 조문객들을 맞았습니다. 평생 저에게 한 번도 큰 소리 낸 적 없는 사람이었어요. 장남 민준 씨와 장녀 소영 씨도 아버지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며 고인을 그리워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유품을 정리하던 중 소영 씨가 아버지 책상 서랍에서 낡은 통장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표지에는 농협은행이라고 적혀 있었고 안을 들여다본 순희 씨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이게 뭐지? 왜 이런 통장이 여기 있지? 가족들이 둘러싼 가운데 통장 내역을 확인해 보니 매월 오십만 원씩 삼십 년간 꾸준히 입금된 기록이 있었습니다. 잔액은 무려 삼억 원에 달했습니다. 평생 월급쟁이로 살아온 남편이 어떻게 이런 돈을 모을 수 있었을까요? 아버지가 우리에게 숨긴 게 있었다는 건가? 민준 씨의 의문스러운 목소리가 조용한 집안에 메아리쳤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던 평범하고 성실한 아버지의 모습 뒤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을까요? 김태수 씨가 세상을 떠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가족들은 여전히 아버지가 남긴 수수께끼 같은 통장 때문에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은행을 찾아가 자세한 내역을 확인해 보니 더욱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삼십 년 전부터 매달 정확히 이십오 일에 오십만 원씩 입금되어 있었고 통장 개설 당시 김태수 씨의 나이는 서른여덟 세였습니다. 당시 그의 월급이 팔십만 원 정도였던 것을 생각하면 결코 적지 않은 금액이었습니다. 더욱 이상한 것은 한 번도 출금 기록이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순희 씨는 남편과 함께한 사십 년의 결혼 생활을 되돌아보며 괴로워했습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큰 돈을 모으고 있었다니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동안 늘 가계부를 맡아서 알뜰살뜰 살림을 꾸려온 자신에게 남편이 이런 비밀을 숨겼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민준 씨는 아버지의 옛 직장 동료들을 찾아가 수소문해봤지만 아무도 아는 바가 없었습니다. 소영 씨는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 비상금을 모아두신 건 아닐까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했지만 왜 비밀로 해야 했는지는 여전히 의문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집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낯선 여성의 목소리였습니다. 혹시 김태수 씨 댁이 맞나요? 부고를 뒤늦게 알게 되어서요. 내일 오후에 잠깐 찾아뵈어도 될까요?
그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틀 후 오후 약속한 시간에 한 여성이 김태수 씨 집을 찾아왔습니다. 육십이 세 정도로 보이는 그녀는 한미숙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검정색 정장을 단정히 차려입은 그녀의 눈가에는 눈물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김태수 사장님과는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입니다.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든 찾아와야 할 것 같아서요. 한미숙 씨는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가족들은 아버지를 사장님이라고 부르는 것이 이상했지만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사실 사장님께서 생전에 저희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거든요. 매달 생활비도 보내주시고 제 딸 대학 등록금까지. 한미숙 씨의 말에 가족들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혹시 아버지에게 다른 가정이 있었나요? 소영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럼 혹시 우리 남편과 어떤 특별한 관계셨나요? 한미숙 씨는 고개를 저으며 아니에요. 그런 관계가 절대 아닙니다라고 대답했지만 가족들의 의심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전 일인데요. 한미숙 씨가 무거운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희 가족이 큰 어려움에 처했을 때 사장님께서 도와주신 거예요. 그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그녀의 이야기는 가족들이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한미숙 씨의 고백이 이어졌습니다. 삼십 년 전 제 남편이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가해자가 바로 김태수 사장님이셨죠. 가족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버지가 교통사고를 낸 적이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때 제 남편은 척추 부상으로 평생 휠체어를 타게 됐어요. 사장님도 많이 다치셨지만 저희 남편이 더 심했죠. 그런데 사장님께서는 법적 책임은 물론이고 그 이후로도 계속 저희를 돌봐주셨어요. 한미숙 씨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순희 씨는 삼십 년 전을 떠올려 봤습니다. 남편이 큰 교통사고를 당해 몇 달간 병원에 입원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빙판길에서 혼자 넘어진 사고라고만 들었는데 사실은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한 사고였던 것입니다. 사장님은 내 실수 때문에 한 가정이 무너졌다며 평생 죄책감을 안고 사셨어요. 매달 생활비를 보내주시고 제 딸이 대학 갈 때도 결혼할 때도 모든 비용을 대주셨어요. 한미숙 씨의 증언으로 수수께끼 통장의 정체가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절대 저희에게 고마워하라고 하시거나 은혜를 갚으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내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하시면서요. 가족들은 아버지의 숨겨진 희생정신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한미숙 씨가 돌아간 후 집 전화에 또 다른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칠십 세 정도의 남성이었습니다. 김태수 친구 이정호라고 합니다. 부고를 늦게 알았습니다. 혹시 시간 되실 때 뵙고 싶은데요. 다음 날 찾아온 이정호 씨는 김태수 씨와 사십 년 지기 친구라고 했습니다. 태수랑은 젊었을 때부터 친했는데 그 친구가 평생 가슴에 품고 산 아픔이 하나 있었어요. 그의 표정이 무거워졌습니다. 삼십 년 전 태수가 작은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을 때 제가 보증을 서줬어요. 그런데 사업이 망하면서 큰 빚을 지게 됐죠. 태수는 자기 때문에 제 가족이 어려워진다고 늘 미안해했어요. 이정호 씨의 이야기에 가족들은 또 다른 아버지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 후로 태수는 몰래 우리 가족을 도와줬어요. 제 아이들 학비, 생활비, 심지어 집 전세 자금까지 절대 티내지 않고 그림자처럼 도와줬죠. 이정호 씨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내가 사업 실패로 가족들에게 고생시킨 것도 모자라 친구에게까지 피해를 줬다고 평생 자책했어요. 태수 그 친구는 정말 의리 있는 사람이었어요. 아버지는 단순히 교통사고 피해자만 돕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의 아픔을 함께 짊어지고 살았던 것입니다. 연이어 밝혀지는 아버지의 비밀들로 인해 가족들 사이에 미묘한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장남 민준 씨는 복잡한 심경을 드러냈습니다. 아버지가 남들을 도운 건 좋은 일이지만 정작 가족들은 늘 검소하게 살라고 하셨잖아요. 우리가 뭔가 사달라고 하면 돈 아껴 써야 한다고 하시면서 정작 남에게는 그렇게 많은 돈을 쓰셨다니. 민준 씨의 목소리에는 서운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대학 등록금도 대출받아서 해결했고 결혼할 때도 큰 도움을 받지 못했던 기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반면 소영 씨는 아버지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오빠, 아버지께서는 자신의 실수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 대한 책임감으로 그러신 거예요. 우리야 건강하고 멀쩡하니까 스스로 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셨겠죠. 순희 씨는 더욱 혼란스러웠습니다. 사십 년 결혼 생활 동안 남편이 이렇게 큰 비밀을 숨기고 살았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구나. 내 남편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 그녀의 가슴에는 배신감과 미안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각자 다른 감정으로 힘들어했습니다. 존경하던 아버지에 대한 실망감, 그러면서도 그의 희생정신에 대한 감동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과연 아버지는 이 모든 것들을 어떤 마음으로 감당해 왔을까요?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소영 씨가 옷장 깊숙한 곳에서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봉투 안에는 가족 각자의 이름이 적힌 편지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김태수 씨가 생전에 미리 준비해둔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순희 씨에게 보낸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여보, 사십 년 동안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웠어. 당신 몰래 숨기고 산 일들이 많아서 미안하오. 하지만 내가 한 일들은 모두 우리 가족을 위한 일이기도 했어. 내 실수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외면할 수가 없었소. 당신이 늘 남을 도우며 살자고 했던 말이 기억나? 그 말이 내게 큰 힘이 되었어. 비록 말은 못했지만 당신의 마음씨를 본받아 살려고 노력했어. 내가 없어도 우리 아이들과 행복하게 살아.
민준 씨에게는,
아들아, 내가 늘 아버지를 닮고 싶다고 했는데 아버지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어라. 남에게 피해 주지 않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언제든 손 내밀 수 있는 그런 사람 말이다.
소영 씨에게는
딸아, 내가 가장 아버지를 많이 닮은 것 같다. 항상 가족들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해주고 다른 사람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아버지는 참 자랑스러웠다. 앞으로도 그런 따뜻한 마음 잃지 말고 살아라.
편지를 읽은 가족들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아버지의 편지를 읽은 후 가족들의 마음에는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순희 씨는 남편에 대한 서운함보다는 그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미안해요. 당신 혼자 그 모든 짐을 지고 살게 해서. 민준 씨도 아버지에 대한 서운함을 내려놨습니다. 아버지는 정말 책임감 강한 분이셨구나. 자신의 실수로 생긴 일들을 끝까지 책임지시려고 하셨던 거야. 그는 아버지가 보여준 진정한 어른의 모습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소영 씨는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대단한 분이셨다니 이제 정말 자랑스러워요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일주일 후 김태수 씨의 사십구 제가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한미숙 씨 가족, 이정호 씨 가족뿐만 아니라 그동안 김태수 씨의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사장님 덕분에 제가 대학을 졸업할 수 있었어요. 아버지께서 계시지 않았다면 우리 가족이 어떻게 됐을지. 한 사람, 한 사람의 증언을 들으며 가족들은 아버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빛과 같은 존재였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가족들은 함께 모여 앞으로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서 우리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보자. 순희 씨가 먼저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남겨준 그 삼억 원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해보면 어떨까?
민준 씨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아버지께서 하셨던 일을 우리가 이어가는 거죠. 소영 씨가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단체를 만들어서 체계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교통사고 피해자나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가정들을 위한 장학금, 생활비 지원 같은 일들 말이에요. 가족들은 단체명을 따뜻한 손길 재단으로 정했습니다. 김태수 씨가 평생 조용히 내밀었던 그 따뜻한 손길을 의미하는 이름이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교통사고 후유장애인 가정지원, 한부모 가정자녀 교육비 지원, 갑작스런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가정의 생계비 지원을 계획했습니다. 아버지처럼 조용히 하지만 꾸준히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보자. 김태수 씨가 남긴 진정한 유산은 돈이 아니라 사랑과 책임감이었습니다. 그의 정신은 따뜻한 손길 재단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어지러운 세상이지만 타인을 위해 선행을 베푸는 사람은 많습니다. 오늘 우리 스스로는 어떤 모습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볼 일입니다. 재미없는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